와, 이 밑에서 보니까 진짜 더 이쁘네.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, 심각합니다 진짜. 예술이다. 저기 또 해변이 있거든요. 저 해변 좀 둘러보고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너무 이쁘다. 진짜 아이슬란드는 직접 와보셔야 됩니다. 사진 동영상으로 보는 게 다가 아니에요. 저런 입체적인 효과들은 사진 동영상에 담기지가 않으니까 꼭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좀 비싸긴 해요. 네, 여기는 디아몬드 비치라는 곳이고요. 해변인데 저기 멀리 보면은 빙하가 군데군데 남아있거든요. 저걸 보러 가는 건가 싶네요. 우와, 씨. 와, 저 빙하 너무 이쁜데? 바다 앞에 있는 거? 모래도 입자가 엄청 고와요. 이게 빙하의 흔적입니다. 점점 다 녹고 있죠. 이게 원래는 빙하가 옛날에는 이렇게 많이 녹지 않았다 해요. 근데 요즘 지구온난화 때문에 좀 많이 녹고 있다고 하네요. 와우. 와, 진짜 너무 이쁘다. 와, 진짜 너무 이쁜데요? 바닷가에서 빙하를 본다는 게 흔하진 않으니까. 야, 이야, 어떻게 올라갔네? 와, 여긴 빙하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엄청 이쁘네요. 예. 진짜 어딜 보나 장관이다. 이게 아이슬란드가 사계절 내내, 아니 계절마다 한 번씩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지금도 너무 이쁜 계절 같고 잘 선택한 것 같네요. 지금 온 게. 또 다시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와, 저렇게 누워서 부럽다.